나랑 엮이고 싶음 급을 키워. 인스타는 백, 인스타는 천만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엮여주지. 어? 연예인? 몰라. 어, 인스타 팔로우 백만? 아니 천만. 유튜브도 백만? 꺼져. 어, 천만 미만은 사람 취급 안 해. 알겠니? <laughs> 그냥 짜지라고. 어, 내 유튜브 구독자 오천 명, 아니 사천구백칠십 명. 근데 난 떡상해. 안 천만은 기본이지. 천만? 천만도 못 찍는 색 어딨냐? 천만 정도는 기본, 기본으로 찍어줘야 되는 게 인지상정. 내가 태어난 거. 아, 새끼야. 아, 족같네. 아, 아, 에.